자, 저기는 바로 저희 선계의 수메르 공연장. 우후. 공연하는 <laughs> 공연자는 페이몬. <laughs> 최애 페이몬이다 이 말이야. 자, 어쨌거나 이 공연장은 어떻게 생겨먹었냐면요, 입구는 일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밖에서부터 걸어 들어가면요, 아래로 내려갈 수 있고 또 좌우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이렇게 왼쪽으로 먼저 올라가 보자면은 이렇게 텐트, 반대편도 똑같이 텐트 돼 있습니다. 이거는 마치 그 서울 재즈 페스티벌 같은 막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위에는 이렇게 해놨고요, 밑에는 이제 뭐 이렇게 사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상점 해놨고, 여기는 이제 스태프분들, 여기 스태프분들 여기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준비해갖고, 여기 이제 화장실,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벤치, 앉아서 구경할 수 있게. 아, 페이몬 뭔가 당황하고 있는데요. 머리를 잡고 있었습니다. 뒤에는 좀 나무들을 많이 깔아놔가지고 울창한 느낌을 살려봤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벌써 하중이 빨간색이에요. 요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여기는 수메르 돔 공연장입니다. 최애의 페이몬.